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우리 ADsP 한권으로 끝내기 우리 교재 2권에 해당되는 시험에 나오는 핵심 요약 정리 185개 넘버링으로 우리 유튜브 무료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85개의 넘버링으로 구성된 이유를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죠. 자, 대부분 ADsP 시험에 보는 응시생분들 절대 학습 시간이 부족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구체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시험 범위 분량을 제시한다는 의미에서 185개의 넘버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185개의 넘버링은 우리 최근 4년 동안 온라인 유료 플랫폼을 통해서 제공됐던 컨텐츠라 할 수가 있고, 이 시스템을 통해서 합격률 객관적으로 입증될 수 있는 컨텐츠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전체 185개의 넘버링으로 시작을 해서 자, 1과목 데이터 이해 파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해당되는 유튜브 강의 대부분 여러분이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또는 자가용을 이용하면서 쉽게 접근 가능할 수 있도록 해당되는 컨텐츠 분량 조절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ADsP 1과목 데이터 이해 파트고요. 전체 3개의 소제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전체 넘버링 1번서부터 20번에 해당되는 파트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넘버링 데이터의 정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두 가지 특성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존재론적 특징과 당위적 특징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개별 데이터 그 자체 의미를 갖고 있는 객관적 사실로서의 존재론적 특징과 이런 데이터들이 모여서 결과를 추정 예측하게 되는 당위적 특징으로 구분하게 되고, 우리 시험에서는 이와 같은 존재론적 특징과 당위적 특징을 구분하는 거 시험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단의 출제 유형을 보시면 객관적 사실로서 개별 데이터, 즉 존재론적 특징을 의미하게 되고 중요하지 않음을 의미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데이터는 서로 상호간에 비교할 때 데이터의 가치를 느낀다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 시험 문제에서 객관형 오답보기 형태, 객관적 사실로서 개별 데이터는 중요하다라고 하게 되면 잘못된 오답보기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데이터 유형입니다. 객관적 사실로서의 데이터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한다. 정성적 데이터와 정량적 데이터라고 하게 되고, 정성적 데이터, 질적 자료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는 정량적 데이터는 양적 자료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 시험에서는 두 가지 특징을 구분하는 단답형, 객관형 문제 둘 다 출제 가능한 패턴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정성적 데이터라는 것은 언어, 문자, 형태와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죠. 따라서 이와 같은 저장, 관리하는 데 비용이 많이 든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숫자랑 금액으로 환산할 수 없고, 설문조사나 설문조사의 주관식 응답 또는 소셜미디어 데이터 대부분 다 정성적 데이터라는 거 해당되는 정의와 사례 알고 있는 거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출제 유형에 보시면 우리 해당되는 주관식 설문조사가 정성적 데이터지 모든 설문조사가 정성적 데이터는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정량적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치 기호 도형으로 표시합니다. 기호 파이 3.14 이와 같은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데이터 양이 증가하더라도 저장 분석이 용이하게 되고 숫자나 금액으로 환산할 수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계량화할 수 있는 온도, 풍속, 강수량 모두 이에 해당된다 할 수가 있고 해당되는 사례까지 알고 있는 거 중요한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과 같이 강의를 하면서 해당되는 주기적 패턴, 가중치 문항에 대해서 제가 계속 언급하고 말씀드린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은 1년에 4회 정도 실시가 되고 매회 출제되는 문제 저는 가중치 있는 문항이라고 얘기를 하고 주기적 패턴이란 단어를 쓴다는 점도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주어진 학습 시간이 무한하다면 여러분이 아마 좀 더 꼼꼼하게 학습을 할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시험은 해당되는 주기적 패턴 가중치 문항을 먼저 학습하게 되고 부족한 부분을 기출문제를 보완하게 된다면 가장 짧은 시간 내에 ADsP 합격하는 거 그닥 어렵지 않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암묵지와 형식지의 개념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이와 같은 암묵지와 형식지란 개념을 통해서 지식을 만들어낸다 할 수가 있는데요. 암묵지라는 거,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노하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학습과 체험을 통해서 개인에게 습득되어 있는 것이다. 그죠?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은 상태의 지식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에게 체화됨으로 공유하기 어렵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 암묵지는 말 그대로 특정 기록 저장 매체에 기록되는 순간 형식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시험에서는 형식지와 암묵지에 관련된 개념 구분하는 문제 출제 포인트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넘버링 4번 암묵지와 형식지의 상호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이와 같은 암묵지와 형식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지식이 축적이 된다 할 수가 있는데 좀 더 이 순환 구조를 들여다보게 되면 네 가지 개념이 등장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이 공통화, 표출화, 연결화, 내면화라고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네 가지 관련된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공통화라는 것은 암묵지식 노하우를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제가 메인 셰프고 보조 셰프가 있다면 요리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요리 비법을 얘기하는 순간 그걸 공통화라고 하게 됩니다. 자, 표출화라는 것은 보조 셰프가 그 얘기를 듣고 내 메모, 그 보조 셰프의 메모에 기록되는 순간 우리가 표출화라고 하게 되죠. 연결화라는 것은 그 보조 셰프가 다시 집으로 가서 나만의 레시피 요리책을 발간하게 되는 순간 그걸 연결화라고 하게 됩니다. 맨 마지막에 시중에 나와 있는 그 보조 셰프가 낸 요리책을 보고 나만의 노하우를 터득하는 순간 내면화라고 하게 되죠. 따라서 우리 시험에서 이와 같은 공통화, 표출화, 연결화, 내면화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와 또 한편의 패턴은 어느 순간에 암묵지와 형식지가 변했는지를 확인하는 문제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데이터와 정보의 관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데이터란 정의 어떻게 명확하게 내릴 수 있을까? 우리는 데이터와 정보의 관계에 기반이 되는 DIKW 피라미드 구조를 통해서 데이터의 명확한 정의를 내릴 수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 시험에서는 데이터에 관련된 정의, 자, 존재 형식을 불문하고 타 데이터와 상관관계가 없는 가공 전에 순수한 수치나 기호를 데이터라고 하게 되고 예상, 단답형 문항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해당되는 사례도 알고 있는 게 중요하죠. 연필 가격 A마트에는 100원, B마트는 200원 개별 데이터의 가격을 의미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인포메이션, 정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데이터의 가공, 상관관계를 바탕으로 해서 의미를 부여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고, 예를 보면 A마트의 연필 가격이 더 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시험 문제 그동안 출제 가중치 문항으로서는 인포메이션 정보가 상당히 많이 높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따라서 23년도에서는 지식을 물어보는 문제 또는 데이터를 물어보는데 출제 예상해 본다는 것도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지식이라는 것은 이와 같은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예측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하게 되고, 지혜라는 것은 이와 같은 데이터와 인포메이션과 날리지 기반을 통해서 도출되는 아이디어라고 정의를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DIKW 피라미드 구조에서 D와 I, KW 정의와 사례를 물어보는 문제, 대표적인 정형화된 출제 패턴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자, 6번은 데이터베이스 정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의 정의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또는 응용 시스템들이 공유할 목적으로 구조화하여 관리할 수 있는 데이터들의 집합을 데이터베이스라고 하게 되죠. 그러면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은 뭘까요? 자, 이와 같은 DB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패키지, 즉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에서는 이와 같이 DB와 DBMS를 구분하는 개념 문제, 출제, 정형화된 패턴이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일곱 번째 DBMS의 발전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DBMS가 등장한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물론 DBMS가 등장하기 전에 파일 시스템이 존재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파일 시스템 두 가지 취약점을 갖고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중복성과 종속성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특정 파일이 있습니다. A 부서, B 부서, C 부서가 있고 그 파일을 이용하게 된다. A 부서에서. 그럼 B부서와 C 부서는 이용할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B부서, C부서 별도의 파일, 동일한 파일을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중복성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DBMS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사용자는 DBMS를 통해서 DB를 접근하게 되며 이와 같은 중복성의 문제 해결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종속성의 문제인데요. 데이터 구조에 따라 맞춤형 프로그램이 설정이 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데이터 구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열을 갑자기 위치를 바꾸게 되면 해당되는 응용 프로그램 역시 그 데이터 구조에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 프로그램 역시 바꿔줘야 하는 거 문제, 바로 종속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DBMS 등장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우리 시험 문제에서 해당되는 DBMS의 발전 과정에 물어보는 문제는 출제되지 않지만 1세대 관련된 네트워크 DBMS, 계층 DBMS의 한계로 인해서 우리 2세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RDBMS, 관계형 데이터 DBMS, 즉 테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는 RDBMS 중요한 포인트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되는 제품 여러분 낯고 익숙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라클 Access MySQL 해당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에서는 3세대 객체 지향, 여기서는 단축해서 ODB라고 나와 있는데요. 정확하게 따지면 Object Oriented DBMS, ODB라고 할 수가 있겠죠. 객체 지향이란 개념을 우리 DB로 갖고 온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객체 지향이라는 건 뭘까? 옛날 예를 들자면 우리 온라인 플랫폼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거기에 주문 정보 또는 거래 정보가 있겠죠. 이와 같은 거래 정보, 주문 정보들이 산재해 있으면 시스템 구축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연관된 변수, 함수를 한 번에 묶어서 구조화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객체 지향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되고, 객체 지향을 물어보는 문제에서는 반드시 세 개의 키워드가 다 연관이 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객체, 클래스, 상속이라는 개념이 등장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객체라는 거, 클래스라는 거, 우리 클래스는 설계도 같은 의미라고 할 수가 있고, 대표적인 사례로서 우리 붕어빵 틀과 붕어빵 비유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붕어빵 틀이 클래스고 붕어빵이 객체겠죠. 또는 instance라고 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슷한 적용 사례, 우리 해당되는 자동차 플랫폼을 통해서 아우디란 제품도 나오게 되고 폭스바겐도 나오게 되죠. 이 플랫폼을 클래스라고 하게 되고 나오는 각각의 제품들 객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상속이라는 것은 이와 같은 클래스를 재사용해서 효율성을 높이는 거라고 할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는 객체, 클래스, 상속이란 귀결된 키워드는 효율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물론 우리 해당되는 DBMS, DB, 자, 우리와 유사한 정보 처리 기사와 관련된 교집합 부분이라 할 수가 있고, 물론 여기서 더 들어가게 되면 거의 정보 처리 기사 시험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정리하셔도 충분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 세대 객체관계형 DB는 뭐냐면 RDB와 ODB의 장점을 서로 끌어내서 만든 DBMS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 마지막 4세대는 NoSQL DBMS입니다. 우리 비정형 데이터베이스 모델이라고 하게 됩니다. 우리 1980년대 이후에 폭발적으로 증가한 반정형, 비정형 데이터를 DBMS, 즉 RDBMS로 담기에는 한계가 있었고 좀 더 유연한 구조가 필요했기 때문에 NoSQL에 등장하게 됐다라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우리 넘버링 8번에는 RDBMS와 ODBMS, 즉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시스템과 객체지향 데이터베이스의 시스템의 구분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출제 빈도는 떨어지지만 정답은 항상 객체지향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물어봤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차이점은 일단 저장 방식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형태고요. 따라서 정확한 규격에 맞춰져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객체지향 데이터베이스 사용자의 정의 타입 및 비정형 복합정보 타입도 지원하기 때문에 훨씬 더 유연한 구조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여러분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은 데이터의 유형 분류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크게 데이터 유형은 구조상 정형과 반정형, 비정형으로 구분하게 되고, 정형이라는 것은 데이터 스키마를 관리하게 되는 DBMS와 데이터를 저장하는 부분 서로 구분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반정형 데이터는 정형 데이터의 데이터 스키마에 해당되는 메타데이터를 갖고 있다는 거, 두 데이터 유형의 특징 구분하는 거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하나 데이터 종류에 우리 정형 데이터는 RDB 스프레드시트가 있고요. 반정형 데이터는 HTML, JSON과 웹문서, 센서 데이터가 반정형 데이터라는 것도 구분하는 점 중요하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10번은 스키마와 instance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키마는 해석하자면 구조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구조를 만드는 거 구체적으로 데이터베이스 구조와 제약 조건을 기술하는 거 스키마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래 테이블에 보시면 문자형, 숫자형, 문자형, 숫자형, 숫자형 이 자체가 하나의 스키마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스키마가 나온 지는 꽤 오래된 기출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언제든지 23년도에 단답형으로 나와도 이상할 것이 없는 문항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instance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instance는 특정 시점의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말은 결국에는 해당되는 instance의 값은 시각각 바뀔 수밖에 없다. 변화한다 라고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무료 강의는 가장 짧은 시간 내에 핵심을 만들게 되고 그 근본 개념을 통해서 여러분 다른 기출문제로 보완을 해가고 나중에 가장 최단기 시간에 ADSP를 합격하는 콘텐츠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